뭐야?
일진아, 차에서 처 잠이 오냐? 돈 갚아야지. 14만 원.
아씨. <laughs> 오셨어요? 드려야죠.
내일 보자.
들어가세요. 저 씨 새끼들은 도대체 날 어떻게 찾는 거야? 학생! 지금 손 부족한데 오늘 일할 거지? 빨리 와! 하겠냐, 이씨. 다른 일 찾는데. 저게 뭐야? 씨 새끼들 X 소름 돋네. 씨! 튀자. 여기서 허리 나가나 저 새끼들한테 스토킹 당해 뒤지나 어차피 뒤질 거. 일단 튀어. 깡시골 같은데 이런 곳은 절대 못 찾겠지? 아, 이곳엔 호구 새끼들 없나?
니 신겨?
아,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가 그 명찬이네 아니에요?
어? 그게 누구? 영추이?
아, 할아버지 저 모르세요? 저 할아버지 손자 친구인데.
아, 우리 손자 친구라고. 성민이 친구가.
네네네, 성민이. 아, 저 성민이 친구예요. 아, 저 이 근처에서 성민이 만나기로 했는데. <laughs>
성민이는 군대 갔는데.
휴가 나온대요.
아, 그래. 아, 잘됐네. 아, 시간도 늦었는데 자고 가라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씨, 뭐가 이렇게 쉬워?
아야, 있나라. 묵어라.
아, 할아버지, 성민이 안 왔어요?
아, 왜 안 왔는데?
하, 성민이 와야 되는데.
뭔데 그러나?
사실 제가 성민이 도와주려고 만나는 거거든요. 성민이 걔가 군 제대하고 뭐 할지 모르겠다니까. 제가 다니는 회사 취직시켜줄 거예요.
아따, 참말이가.
밖에 제 차 보셨죠? 그거 1억짜리 차예요. <laughs>
내 뭐 차를 알겠나? 딱 보니까 멋지게 나더라마.
그쵸? 멋있죠? 제가 돈을 잘 벌어서 저런 비싼 차를 끌어요. 성민이도 제가 회사 취직시켜주면 성공해서 저런 차 끌 거예요.
아이고, 고맙대. 성민이가 친구를 잘 뒀네.
근데 할아버지, 제가 성민이를 도와주려면 할아버지가 저 좀 도와주셔야 돼요.
아야, 말만야. 우리 성민이 친구들이 다 도와줬구만.
<laughs> 할아버지, 자산이 얼마나 되세요? 여기 보시면 아, 될 놈 될인가?
<laughs> 이야, 이 위기가 이렇게 기회가 되네. <laughs> 아, 이렇게 잘 먹히면 진짜 깡시골이나 돌 걸 그랬네. <laughs> 여기 보시면.
야, 김일진 이 새끼야! 나와!
뭐야? 뭐가?
너 이런 데 숨으면 우리가 못 찾을 줄 알았어. 형님들이 좋게 대해주니까 아주 만만하지, 어?